11월부터 기관 외국인도 90일 안에 상한 공매도 기울어진 운동장 개선해서 이제 그 단독 기사가 있었어요. 한번 보여주시면, 예, 요게 이제 작년 하반기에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되게 좀 뜨거웠던 게 뭐 이 공매도가 너무 좀 이제 불공정하게 좀 이루어지고 있다.
예.
이제 뭐 이런 얘기도 좀 있었고, 그러면서 이제 뭐 금감원이나 이런 정부 당국에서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 이제 그 해외에 그 예.
두 곳이었나? 네, 그랬죠.
IB가 이제 지속적으로 오랜 기간 불법 공매도를 이제 하고 있었던 것들이 막 적발되고 해서 지금 이제 표면적으로는 이제 공매도가 좀 금지되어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이제 금지를 일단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공매도 제도를 개선하기 위한 이제 노력이 쭉 진행됐었는데, 그 일단 이제 지금 모습을 드러낸 게 이제 요 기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예.
11월부터 기관과 외국인도 개인과 마찬가지로 대차거래 때 최초 상환 기간이 90일 이내로 제한되고, 그 다음에 연장을 포함한 전체 상환 기간도 12개월을 넘길 수 없게 되었습니다.
예.
이게 이제 한국의 공매도 치는 쪽에서 가장 좀 유리하게 갖고 있었던, 대한민국에서만 이제 이 제공됐었던 무기가 기한을 무기한으로 이제 연장할 수 있어갖고, 이제 뭐 과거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같이 이제 공매도 많이 쳤던 거 보면은 뭐 골드만삭스가 4년 5년씩 이제 공매도 이 포지션을 유지해가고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, 그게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한국에서만 있는 유독 이제 공매도 쪽에 유리한 제도였거든요. 이제 그 부분이 지금 이제 해소가 되는 거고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기존에 좀 장기간 이 2차 전지 관련된 2차 전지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종목들의 이제 공매도를 포지션을 갖고 왔던 쪽에서는 11월 1일 이후에는 이제 3개월 안에 이제 갚아야 되는 상황이 도래하기 때문에 요 9월 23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좀 여러 가지 좀 변화가 있었다.